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저희 나라에 오시기 때문에 그분의 경우에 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오늘은 연평해전 제이, 아, 제십칠 주년 기념일입니다. 아, 기념일의 영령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여러분들, 저는 조금 전에 순국선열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그, 그때의 장렬히 산화한 육 명에 대해서 저는 영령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 여러분들 일본의 지이십 정상에 그 미국의 키 큰 분이죠. 그분 누굽니까? 트럼프죠. 우산을 혼자서 다 들고 내려오는 그 폼이 아주 멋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간 대통령은 아, 그 트럭 내려가는데 비 조금 맞으면 되는데 뭐 그 김 여사는 그 옆에 붙어가지고 막 이렇게 가고 있는 그 폼을 보니까 정말 그 한심하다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의 품격을 그렇게 훼손해도 되느냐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이건 좀 흘러간 노래가 되겠습니다만은, 지난 십오일 날 삼척항에 들어온 배에 관해서 오늘은 연평해전도 있은 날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저 어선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그건 어선이 아니고 분명히 간첩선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그 우리가 정부에서 발표한 게 그날 파고가 십오, 아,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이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이북에서 내려오는 배를 발견 못했다 그러는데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날의 파고는 이 점 영이었답니다. 그래서 잔잔한 호수의 파고와 같았다는데 이건 말이 안 되고요. 그 동해안 쪽에는 제가 보니까, 알고 보니까요, 거기에는 그 해군, 해경, 육군 엄청난 병력이 그, 어, 이북에서 내려오는 배나 뭐 통제를, 그래서 고래가 그 바다를 지나갈 때 지느러미가 조금 올라오는 정도도 찾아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하는 저 생각을 태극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날 여러분들 그 이북의 어선이라고 내 타고 온 사람들의 그 모양새 보셨죠?
그 사람들을 옷을 입고 있는 것이 옷이 깨끗할 뿐만 아니라 흰 구두를 신었는데 그 구두에 조그마한 그 물티도 하나 안 튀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그 사람들이 내려올 때에 팔 일간 표류를 했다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팔 일간 표류를 했다는데 그 조그마한 일 점 팔 톤짜리 배에 얼마만큼의 양식을 실었기 때문에 팔 일 동안 네 사람이 먹고 있었고, 또 그 배가 항해를 하면서 팔 일간 바다에 머물려면은 거기에 휘발유를 얼마나 싣고 왔겠습니까? 그런 게 전혀 보이질 않고, 그런 걸 보면 그 배는 틀림없이 우리나라에 내려오는 간첩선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구일구 선언 아시죠? 구일구 선언에는 다섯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핵무기 포기라는 것과, 그 다음에 그 경제적인 지원에서는 그 이북의 관광과 개성공단을 즉시 문을 연다. 그 다음에는 이산가족들에 대한 항시 텔레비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 또 하나는 그, 어, 이천삼십이 년에 문화공과 우리나라의 그 올림픽을 남북이 같이 공동으로 개최하겠다. 거기에 가장 또 하나 중요한 게 다섯 번째는 군사의 비무장지대를 만든다는 것은 경계를 없앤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거 배가 내려온 거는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됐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맞습니다.
근데 우리 이야기에 그런 게 있죠. 그 성동격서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옛날에 성을 치려면은 동쪽에서 요란한 소리를 내고 서쪽으로 공격하는 그런 트릭을 썼다는 이야기에 손자병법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걸 보면은 삼척항에 배가 들어온 것은 일부 삼척항에 배가 들어오는 그것을 모양새를 내고 서해안이나 남해안에 간첩이 들어왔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나라의 귀빈으로 오신 미 트럼프 대통령의 신변에 혹시 문제가 있을까 싶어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번에 지 이십에 가서 일본에게 얼마만한 냉대를 받았습니까?
왜 그렇게 찌질한 냉대를 받으면서 그게 왜 그래요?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 대통령 하기 힘들어. 대통령 그만둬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를 한 적 기억하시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녀가시고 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야, 대통령 힘들어서 못해 먹겠습니다 하고 스스로 물러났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저 기대입니다. 그리고 그 이번에 또 그, 음, 김 여사가 일본에 따라갔는데 만약에 일본에 혼자 대통령만 갔더라면은 문, 김 여사 간 그거 경호비만 해도 적어도 백 명 이상의, 어, 몇 개월간의 어, 고용 창출이 될 수 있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이렇게 남의 나라에 가서 냉대를 받는 걸 보니까 저도 기분은 안 좋기는 안 좋습니다만은 아예 그럴 바에는 가지를 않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나라에 오는 이 국빈에 대해서 경호를 철저히 해야 되기 때문에 짜고 치는 고스톱 이런 건 앞으로 없애야 되겠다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